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우리 같이 기도하고 예배 드릴 거예요. 자, 두 손 모으고 같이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하나님 안에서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이 눈에 보이는 멋지고 화려한 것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사명을 감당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로 달려갔던 친구들에게 한 명 한 명 칭찬해 주시고 안아주세요. 이 시간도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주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속에 쏙 빠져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같이 영상으로 예배하는 친구들에게도 하나님 찾아와 주셔서 동일하게 안아주시고 많은 사랑을 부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이제 일어나서 인사부터 할 거예요. 자, 일어나서 할 수 있어요? 우와, 우리 튼튼한 몸이 있으니까 같이 씩씩하게 인사하면서 해볼 거예요. 선생님이랑 안녕 안녕 먼저 해봐요. 안녕 안녕. 우와, 친구들 잘 지냈어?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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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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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점프하면서 선생 안녕. 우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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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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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와, 이 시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세요.
예수님 안녕. 선생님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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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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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점프해라, 점프. 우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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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잘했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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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친구들 점프해보자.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점프 선생님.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친구들 너무 잘해요. 우리 지난주에 배운 말씀 중에 아주 아주 어려운 말씀인데 하나님께 달려가는 것 뭐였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향해 달려가는 것 두 글자. 사명. 우리 사명자들이에요. 사명자들. 우리 같이 예수님께로 하나님께로 달려갑니다. 찬양할 거예요. 자, 깡총깡총 토끼처럼 토끼처럼 뛰어가 보는 거예요. <laughs> 같이. 오, 토끼 너무 잘했어요. 깡총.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
달려가요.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잠깐만, 크게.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달려요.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오, 친구들, 반짝아이 친구들이 달리는 곳마다 반짝반짝 빛이 난대요. 우리 같이 친구들 다시 하나님께로 달려가 보는 거예요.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싱!
달려가요. 슈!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반짝아이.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와, 너무너무 잘했어요. 박수. 최고, 최고.
정말 최고예요, 최고.
BGM이 안 해.
<laughs> 자, 우리 이번에는 한 번 더 마음을 더 활짝 열고 씩씩하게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찬양할 거예요. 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마음껏 표현하는 시간이에요. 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우리 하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우리 같이 큰 소리로 입술로도 고백해봐요.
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아이, 잘했어요. 사랑해요 했어요? 너무 예뻐요. 이번 찬양은 어떤 찬양일까? 믿으며 기다려 찬양할게요. <laughs> 와, 나와라 짠! 변해라 뿅! 이렇게 마법사처럼 그렇게 하지 않는데요, 하나님은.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최선의 시간에 최고의 방법으로 놀라운 계획 안에 인도하시죠.
우와, 잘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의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주님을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잘했어요. 와. 이번 찬양은 우리 같이 마음을 가다듬고 하나님께 내 마음 드려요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내 마음을 진짜 이렇게 드려보는 거예요.
이거 알지? 이거 찬양. 잘하지 이거.
이 시간 두 눈 감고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겸손히 무릎 꿇고서 조용히 예수님께 기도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예수님께. 이 시간 두 눈 감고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겸손히 무릎 꿇고서 조용히 예수님께 기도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예수님께.
아빠 닮으셨다.
내 마음 드려요 예수님께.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예배드릴 때 정말 마음을 다하여 예배드리기 원합니다. 정말 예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찬양하며 귀를 쫑긋 세우고 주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기에서 예배드린 친구들 또한 실시간으로 온라인으로 예배드린 모든 친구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동일하게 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어렸을 때부터 귀한 말씀을 듣고 자라서 세상에 나갔을 때 분별력 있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귀한 아이들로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는 목사님께도 함께하여 주시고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그래도 말씀꽃이 피일 거라고 믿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정말 잘해줘야 돼요. 엄청 큰 소리로 말씀 나와라 이압할 건데 지난주에 영상으로 하는 친구들도 엄청 큰 소리로 했대요. 이번에도 같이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랑 여기서 현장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 목소리를 하나로 합쳐서 말씀 나와라 얍 하는 거예요. 얍 하는 거예요. 자, 엄청 큰 소리로 <laughs> 하늘에 닿을 수 있는 큰 소리로 해볼 거예요. 말씀 나와라. 야! 우와, 오늘은 어떤 말씀일까? 너무 기대돼요. 자, 선생님 따라해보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읽게요. 내가 우리 친구들 3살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밤낮 쉬지 않고
눈물 흘려주세요. 눈물로
눈물로
각 사람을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다시 한번 기억하라 해볼까요? 머릿속에 쏙 기억하라.
기억하라.
사도행전
사도행전 20장
20장 31절
31절 말씀.
말씀. 아멘.
아멘.
잘했어요. 이렇게 어려운 말씀도 잘 따라하고 우리 친구들 너무 최고예요. 우리 같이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보는 거예요. 뭐 타고 갈까? 신아, 뭐 타고 갈까?
조용해.
기차요? 기차 타고 가야겠다. 칙칙폭폭. 혜인아, 기차 타고 가요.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아직 못 온 친구는 뭐 타야 될까요?
뭐 타고 갈까요?
비행기 탈까요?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비행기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인사해볼까요? 우와, 그 많이 왔다. 우와, 목사님이랑 인사하는데 기억해요? 어떻게 인사하는지? 이렇게 했었어. 두 손가락을 들고 뭐라고 인사할까? 샬롬. 우와, 목사님이랑 눈 마주치면서 인사해주세요. 준비됐지요? 민서도 준비됐지요? 샬롬. 우와, 너무 예쁘다. 근데 조금만 웃어줘. 무서워. 조금만 웃으면서 이번에 우리 엄마 보면서 아빠 보면서 선생님 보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샬롬! 와, 반갑습니다. 우리 영상으로 집에서 보는 친구들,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샬롬, 그지요? 샬롬. 자, 하나님 말씀 이제 들을 건데요. 지난주에 기억나요? 기억나? 우리 열심히 뭐 했는지 기억나? 이거 했다? 달리기. 고마워, 고마워. 열심히 열심히 달렸어. 깡짱깡짱 토끼도 달렸고요. 엉금엉금 뭐였어? 거북이도 달렸고요. 또 아주 아주 중요한 아저씨. 이 아저씨 이름 기억해요? 네. 고마워. 이름 뭐였지? 다자로 시작해. 오, 고마워. 같이 한번 따라할게요. 바울. 바울. 바울 아저씨도 있잖아. 열심히 열심히 달렸어. 바울 아저씨는 누굴 보고 달렸을까? 예자로 시작한다. 우와, 한번 따라할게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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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 바울 아저씨가 오늘 우리 친구들 말씀에 또 나온대요. 자, 짜잔. 기억하지요, 이 아저씨? 지난주에 우리 봤던 아저씨야. 바울 아저씨인데 바울 아저씨가 오늘도 이야기할 게 있대요. 목사님 여기다 붙여볼게요. 자, 바울 아저씨가 오늘은 뭘 하냐면 에베소 교회의 장로님들한테 이거 뭐요? 안녕히 계세요. 오, 이렇게 인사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제는 나는 떠납니다. 나는 떠나지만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세요 하면서 몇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대요. 자, 바울 아저씨가 에베소 교회를 안녕 안녕 떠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볼게요. 오, 근데 잘 봐야 돼. 어? 이거 보여요? 응? 오!
눈물을 흘리면서 웃으면 안 되네. 좀 이상하긴 하지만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눈물을 흘리면서 바울 아저씨가 뭐라고 했냐면 우리 조금 전에 했지요. 이거 하래. 이거 뭘까? 한번 해볼까요? 손으로. 이거 뭘까? 목사님 따라하면서 같이 할게요. 기억하라.
기억하라.
한 번 더 할까요? 기억하라.
기억하라.
오, 기억하래, 기억하래. 눈물을 막 흘리면서 기억하라고 하시는데 도대체 뭘 기억하라는 걸까? 이거 뭔지 우리 친구들 이거 뭘까? 이야, 영어도 잘하네. 하트, 그치요? 바울 아저씨 마음속에 하트가 있대. 하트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내가 너희들을 사랑해서 3년 동안 열심히 열심히 너희들을 사랑으로 돌봐줬던 것을 뭐하래요? 기억하라. 그렇구나. 기억하래. 그리고 또 있어. 이거 잊지 말래요. 이거 알까? 오, 진짜 잘하네. 우리 친구들 못 본 사이에 진짜 컸어. 요거 뭘까? 말씀. 그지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사는 것을 뭐 하라고요? 기억하라. 기억하래. 자, 한 번만 더 해볼까? 준비됐어요. 준비됐지요? 이렇게 하는 거야. 따라할게요. 기억하라.
기억하라.
이번에 조금 어려울지 몰라. 사랑을 기억하라.
사랑을 기억하라.
이번에는 또 하나 할 거야. 말씀을 기억하라.
말씀을 기억하라.
오, 우리 바울 아저씨는 안녕 안녕 이제 헤어지는 인사를 하면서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한테 기억하라 라는 말을 하고 떠났어요. 자, 그런데 있잖아, 우리 친구들에게도요 바울 아저씨와 같은 분들이 계시대요. 누굴까? 바로 옆에 있어. 누굴까? 엄마, <laughs> 아빠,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 선생님들이요, 바울 아저씨처럼 우리 친구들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사랑을 주시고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는 아주 아주 좋은 분들이에요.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뭐 할까? 이게 뭘까? 오, 열심히 기도하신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요렇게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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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란대. 믿음도 자라고 사랑도 자라고 키도 쑥쑥쑥쑥 큰대요. 와, 너무 멋지다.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가 주시는 그 눈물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크는데 이거를 이제 할 수 있대. 자, 오늘 우리가 이따가 해볼 건데 요거 글씨 아직 못 읽으니까 우리 엄마, 아빠, 선생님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시작!
고마워.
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된대요. 한 번 더 따라할까요? 고마워.
고마워.
오, 친구가 뭐 이렇게 주면 고마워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친구가 된대. 자, 고마워. 이번엔 또 뭘까? 아, 이번에는 이거야. 시작! 미안해. 오, 미안해. 이거 여기 그림 우리 친구들 조금 해서 잘 안 보이겠지만 장난감 가지고 놀다가 이렇게 뭔가 안 됐나 봐요. 그때 뭐라고 할 수 있어? 미안해. 그치요? 한 번 더 따라할게요. 시작! 미안해. 우와, 멋있다. 고마워. 미안해. 또 있어. 이거 조금 어려울지도 모르는데 우리 엄마 아빠 읽어주세요. 시작! 괜찮아. 오, 누가 힘들어해. 우리 친구가 힘들어해. 그러면 있잖아, 요렇게 하나님 사랑으로 안아주면서 괜찮아. 토닥토닥 해주는 거야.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오, 잘했어요. 괜찮아. 마지막 요거 하나 최고 중요한 거. 요거. 자, 엄마 아빠 읽어주세요. 시작.
예수님 사랑해요.
오, 이게 제일 중요해. 누구 사랑한다고요? 예수님 사랑해요. 같이 한번 해봅니다. 목사님 따라서 예수님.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예수님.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우와, 너무 멋있어. 바울 선생님이 눈물 흘리면서 에베소 사람들에게 사랑을 가르치고 말씀을 가르쳤던 것처럼 우리 엄마 아빠가요, 우리 친구들을 바라보시며 눈물 흘리면서 사랑도 주시고 말씀도 가르쳐 주신대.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대. 한 번만 더 해보고 기도할 거예요. 자, 처음에 기억나? 목사님 따라서 하는 거야. 고마워.
고마워.
두 번째 기억나요? 미안해.
미안해.
세 번째 토닥토닥이었어. 뭐였지? 괜찮아.
괜찮아.
마지막 거 제일 크게 하는 거예요. 우리 입에다 손을 얹고, 입에다 손 얹고. 예수님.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너무 멋지다. 우리 친구들 꼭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지요?
네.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너무 잘한다.
우리 아가 친구들도 최고. 우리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친구들도 두 손 모으고 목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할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바울 아저씨는
바울 아저씨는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사랑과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사랑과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었습니다.
전해주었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도 나를 위해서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사랑을
우리 엄마 아빠도 나를 위해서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사랑을 주고 계십니다.
주고 계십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
내가 하나님 안에서 멋진
멋진 믿음의 친구로
믿음의 친구로 자랄 수 있도록 꼭 도와주세요.
자랄 수 있도록 꼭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최고, 너무 멋집니다. 우리 헌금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가운데로. 옳지.
와, 우리 예쁜 시은이 나오세요. 오, 우리 앞에 보고 이렇게 설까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한 번 더 할게요.
동전 하나 동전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릴 거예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와, 멋지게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 예쁜 영유아부 친구들 오늘 하나님 잊지 않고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요. 정말 마음 다해 정성 다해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시고 귀한 예물 쓰이는 곳곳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이 흘러갈 수 있도록 꼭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했습니다. 주기로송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크게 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기도할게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항상 함께 하심이 우리 예쁘고 너무나 멋진 영유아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위에, 가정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모든 가정 한 가정 가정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